이번 시간에는 customize라는 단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단어가 좀 많은 분들한테는 생소하게 느껴질 수가 있을 텐데요. 어, 이 단어에 관한 정확한 뜻과 어떻게 paraphrasing이 되는지에 관해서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고요. 제가 일 분 있다가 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문제 다 풀어보셨죠? 자, 그러면 해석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The Beautiful Interior Expo는 가장 큰 이벤트입니다. 어, for Customized Furniture가 나와 있죠? 이 furniture를 위한 가장 큰 행사인데요. 이번 시즌에. 자, 우선 여기까지 읽어봤는데요. 어, customize가 우선 뜻을 아셔야지 문제를 푸는 거기 때문에 우선 이거에 관한 어, 뜻을 좀 알려드리고 어, paraphrasing 한 다음에 좀 단어를 외운 다음에 문제를 다시 한번 접근해 볼게요. 자, 우선 제가 단어에 관한 뜻과 음, paraphrasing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우선 맞춤 형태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맞춤 형태 하면 음, 이걸 그냥 그대로 풀었으면 specially made, 자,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맞춤 형태 이런 표현이 나왔을 때 어떻게 paraphrasing 되냐면요. 어, 우선 세 가지 단어를 보여드릴게요. 뭐 custom made, custom built, 어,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우는 customized. 자, 여기까지 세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아시겠죠? 그러니까 세 가지 전부 다 음, custom이라는 고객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말 그대로 해석을 하면 고객이 만들어 달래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고객을 위해서 만들어진, 그 다음에 고객을 위해서 지어진, 그 다음 이거를 동사화시키면 customized, 자, 이렇게 맞춤 형태로 제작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세 단어는 좀 어려운 것 같지만요. custom이라는 단어를 좀 집어넣으셔가지고 외우시면 충분히 우리가 쉽게 연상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custom made, 두 번째 custom built, 그 다음에 customized. 요 세 가지 알아두시고요. 어, 이거만큼 또 많이 나오는 게 옆에 personalized라는 단어를 적어놨는데 이 단어를 반드시 좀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person 하면 개인이잖아요. 자, 이거는 개인이 원하는 대로 철저히 개인화를 시켜주는 거기 때문에요. personalized도 맞춤 형태로 제작하다 이런 똑같은 범위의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 여기 나와 있는 personalized 이 단어를 좀 잘 기억을 해주시고 아, 그 다음에 밑에 거는 made to order. 자, 얘는 말 그대로 주문 제작을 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나와 있는 tailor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 어, tailor 같은 경우는 뭐 재단사 이런 뜻도 있어요. 근데 어, 이거, 이거를 좀 동사의 뜻을 찾아보시면요. 이건 어떤 특수한 목적을 위해서 어, 조정하다, 뭐 맞추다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요. 어, 이 여섯 가지 전부 다 맞춤 형태의, 그러니까 specially made랑 어, 다 동일한 단어라는 거를 좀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요. 어, 문제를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고 어, 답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어, 그 Beautiful Interior Expo는 가장 큰 이벤트죠. 이제 뜻을 아시겠죠? Customized Furniture 나와 있죠? 어, 자, 얘는 그 맞춤 제작된 furniture를 위한 가장 큰 이벤트죠. 어, 우선 끝까지 해석을 해볼게요. 어, 우리는 we have already invited. 자, invite가 나와 있는데요. 음, invite의 어, invite는 뭐뭐를 초대하다 이런 뜻이죠. 근데 얘가요. 어, 두 가지 경우를 좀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어, 뒤에 invite A to B가 나와요. 근데 to 다음에요. 여기 나와 있죠. 음, to 다음에 만약에 장소라는 음, 명사가 나오죠. 장소 명사가 나오면 어, 얘는 말 그대로 어디 어디로 초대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 말고요. 어, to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 어, 초대하는 게 아니라 얘는 정중히 부탁하다, 자, 이런 어, 뉘앙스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뭐를 예, 부탁하다. 자, 이렇게 어, 뜻을 좀 새겨 두셔야 돼요. 자, 그럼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어, 우리는 이미 부탁을 했습니다. 많은 음, 고객들이 좀 우리 어, 이 이벤트에 좀 참석해 달라고 어, 이미 부탁을 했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이제 A부터 한번 뜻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A의 뜻을 보시면요. 우선 noted가 나와 있는데 음, note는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죠. 뭐뭐를 어, 뭐 적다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말고 말하다, 그 다음에 뭐 주의하다, 자, 이런 뜻이 있어요. 주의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요 세 가지 말고요. 그냥 noted 해가지고 그냥 분사 같이 쓰일 때 좀 다른 뜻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뜻이 뭐냐면 예, 유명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note가 동사를 쓰이지 않고 분사를 쓰이게 되면 그냥 유명한 어, famous의 뜻이라는 걸 좀 알아두시고요. 어, 그 다음에 stack은 뭐뭐를 쌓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stacked 하면 쌓여진, 쌓인. 그 다음에 어, qualified가 나와 있는데요. qualified는 예, 자격이 있는, 자, 이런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어떤 거랑 동의어가 있냐면요. 뭐뭐에 관한 자격이 됩니다. 어, be동사를 써서 제가 적어 볼게요. 자격이 있는 be eligible for. 자, 이렇게 동의어가 좀 나올 수 있다는 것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요거는 제가 나중에 어, 다시 한번 따로 빼가지고 정리를 해드릴게요. 어, 그 다음에 D를 보시면요. 우리가 방금 배웠던 단어가 나와 있죠. personalized. 답은 맞춤 제작된 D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요. 오늘은 어, 그 맞춤 제작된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